안녕하십니까. 창원하우스존 티비입니다. 오늘은 신월 삼 구역 입지 및 사업 진행 현황 나눠보겠습니다. 창원하우스존 재건축 신월 삼 구역 입지 및 사업 추진 현황입니다. 신월 삼 구역은 창원시 성산구 신월동 십이 다시 백칠십오 번지 일 원에 입지해 있습니다. 구역 총 면적이 오만 구천백사십이 제곱미터로 평으로 환산하면 일만 칠천팔백구십 평 되겠네요. 지금 현재적으로는 건축심의 완료 후 사업시행 인가 준비 중입니다. 한번 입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지금 위치 표시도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지금 여기가 신월 삼 구역입니다. 어, 교통 환경을 보시게 되면 신월 삼 구역, 어, 바로 위쪽 편에 오 분 내에 도착할 수 있는 창원중앙역 케이티엑스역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바로 인접해 있는 창의대로를 통해서, 어, 창원 마산 사통팔달, 어, 교통이 원활하게, 어, 왔다 갔다, 어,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어, 교육환경 보시게 되면, 어, 신월 삼 구역에서 가장 가까운 신월초등학교 오 분 내에 도착하실 수 있고요. 토월중학교 가실 수 있고 인근의 웅남중 그리고 신월중학교가 가장 가깝죠. 신월중학교, 사파중학교 있고요. 그리고 신월고등학교 있습니다. 그리고 중앙여고, 사파고등학교 등이, 어, 인접해 있습니다. 자연환경 보시게 되면 신월 삼 구역의 맞은편에 용지호수가 있습니다. 용지호수 안에는 무빙보트도 탈 수 있고 또 음악 분수대도 있어서, 어, 힐링과 자유, 뭐 휴식, 뭐 이런, 어, 키워드가 생각나는 용지호수가 가까이 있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창원중앙도서관도 가까이 있고요. 용지공원도, 어, 용지호수 바로 또 맞은편에 또 용지공원도 있고요. 어, 신월 삼 구역이 어, 지금 용지호수, 용지공원, 어, 인근에 있고, 그리고 이제 신월, 어, 삼 구역 요 바로 뒤편으로 보게 되면, 어, 물향기 공원이 있습니다. 저도 여기 가본 적이 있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창원시립 테니스장도 이렇게 있고요. 뭐 경남도청부터 롯데아파트까지, 어, 가로수길이 있습니다. 이렇게 경남, 경상남도청이죠. 도청에서 롯데아파트까지 이렇게 보면 창원 가로수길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메타세콰이어로 해서 가로수길이 이렇게 있죠. 굉장히 많은 식당과, 어, 카페숍, 어, 어, 많이 즐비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어, 휴식 차원에서 힐링 차원에서, 어, 이쪽 가로수길 커피숍을 많이 찾아주고 계시죠. 그리고 지금 신월 삼 구역에서 한 이 분 내에, 어, 보시게 되면 축구장 영 점 오 배 크기의 이제 강정공원이 있습니다. 한번 강정공원이 보시게 되면 여기 있죠. 어린이 강, 강정 어린이 공원이 이제 가까이 있고요. 육 분 내에 여의도 영 점 사 배 크기의 대상공원이 있습니다. 대상공원은 지금 이렇게 남쪽 방향으로 이렇게 내려오시게 되면 요쯤에 아, 지금 이렇게 기역자 모양으로 보이시는 게 이제 대상공원입니다. 그리고 어, 창원에는 창원대로 주변으로 이렇게 공원들이 굉장히 많이 즐비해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공업단지와 주거단지를 구분하기 위해서, 어, 여기 창원대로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공원들이 굉장히 많이, 어, 배치가 되어 있죠. 편의시설 한번 보겠습니다. 신월 삼 구역에서 본 편의시설로 보면 이 분 내에 창원 한마음병원을 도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경상남도청, 그리고 창원시청 가깝고요. 성산아트홀 문화생활 하실 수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가깝고요. 어, 창원 소방서도 가깝습니다. 어, 그리고 상남시장이 굉장히 가깝게 자리를 잡고 있고요. 그다음에 롯데백화점, 창원점, 어, 그리고 이제 대동백화점, 어, 대동백화점도 가깝고, 그리고 롯데마트 어, 굉장히 가깝습니다. 이마트도 이렇게 가깝고요. 이제 상남동 이제 중심 상권과, 어, 굉장히 가까운 위치에 있는 게 이제 신월 삼 구역이라 하겠습니다. 어, 이제 신월 일 구역, 이 구역보다는 안쪽으로 들어가지만 그래도 다 같이 이 상권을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어, 좋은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경상대학교 병원도, 어, 지금 창의대로를 타고 이렇게, 어, 타고 조금만 뭐 십 분, 십오 분 뭐 이렇게 가게 되면 이게 창원 경상국립대학교 병원도 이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아, 지금 신월 삼 구역 인근으로 지금 초대형 상권으로 지금 자리 잡기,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생활권은 굉장히 좋고 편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입지 여건 살펴보았고요. 구역의 조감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어, 신월 삼 구역의 미래 조감도인데요. 어, 이렇게 푸르지오 이렇게 돼 있지요. 이렇게, 어, 스카이 브릿지를 통해서 멋지게 자리 잡은 이제 조감도네요. 그리고 지금 지형도면 한번 보시게 되면, 어, 이렇게 사다리꼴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 어, 팔 차선 대로변 바로 옆으로 해서 이렇게 사다리꼴 모양으로 자리를 잡고 있고요. 다 인근은 이제 주택지로, 어, 형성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바로 앞에 이렇게 학교가 있죠. 어, 그리고 지금 요 초록색 부분은 이제 소공원이 들어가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요 하늘색 부분은 이제 사회복지 시설이 이제 들어가는 부분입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지금 구역의 현장 모습인데요. 현장에 가보니까 조합 사무실이 이제 이전 안내한다고 이렇게, 어, 게시물을 올려놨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신월 삼 구역 재건축 진행 과정을 이렇게 안내함으로써 이제 어, 조합원님들의 좀, 어, 어떻게 진행 사항이 어떻게 되고 있고 다음 단계가 어떻고 얼마나 기다려야 되고 이런 부분들을 이런 안내도 하나만으로도 조금 이해하기 쉽기 때문에 이렇게 안내를 해 놓으셨더라고요. 어, 어, 아주 좋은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현장 사진 몇 장 찍었거든요. 그래서 현장 보시게 되면 이렇게 하천을 경계로 해서 이렇게 주택단지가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지금 이곳들이, 어, 전부 다 어, 재건축이 될 예정 지역인데요. 어, 저희가 이제 마산 재개발 재건축을 보다가 창원 재개발 재건축을 보니까 진, 정말 이제 기반 시설이 잘 돼 있는 곳입니다. 잘 돼 있는 곳에, 어, 오 층 공동주택이 있거나 아니면 신월 삼 구역처럼 이렇게, 어, 단독주택들이 형성이 돼 있는 곳들도 다 재건축을, 어, 하게 되는 거 보니까 아, 좀, 어, 지역별로 많이 상이하구나 다르구나, 어, 이렇게 느꼈던 부분입니다. 신월 삼 구역은, 어, 기반시설이 좋기 때문에 단독주택 부지라 하더라도, 어, 재개발이 아닌 재건축 구역에 속합니다. 어, 구역의 기본정보 한번 보겠습니다. 어, 용도지역은 이종 전용 주거지역에 속하고요. 기존 주택지 이백팔십칠 개 동을 철거하고 건축 규모, 어, 지하 이 층에서부터 지상 이십오 층까지, 어, 짓게 되는데요. 총 일곱 개 동을 짓게 됩니다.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 이하, 용적률은 백오십칠 퍼센트 이하, 총 세대수는 칠백일 세대입니다.
어, 기존의 칠백오십 세대에서, 어, 변경이 됐는데요. 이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팔일에 지금 최근에 지금 변경된 사항입니다. 조합원 세대수는 삼백칠십팔 세대고요. 일반 분양 세대수는 삼백이십삼 세대입니다. 어, 이걸로 봤을 때 일반 분양 비율을 보면 한 팔십오 퍼센트 정도 일반 분양을 하게 되고요. 어, 세대당 평균 대지 지분을 계산해 보니까 뭐 삼십칠 평 정도 이렇게 나오네요. 어, 신월 삼 구역도 어, 재건축 초과 이익 환수제, 어, 대상 구역에 해당이 됩니다. 어, 사업 추진 현황 한번 보겠습니다. 어, 정비구역 지정이 이천십칠 년 되었고요. 조합 설립 인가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되었습니다. 건축 심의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팔일에 되었고요. 지금은 사업시행 인가 준비 중입니다. 관리처분 계획 인가는 이제 예정하고 있고, 어, 그 이후로 이주철거 착공 이렇게 진행이 되게 됩니다. 일반 분양은 이천이십사 년 예정이 되어 있고요. 준공 및 입주는 이천이십육 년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음, 기타 정보 중에서 하나만 짚고 넘어갈게요. 지금 현재 주소는 이제 창원 성산구에 속하는데요. 행정구역 개편으로 인해서 과거에는 이제 창원 의창구로 되어 있었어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팔일 당시에 어, 지금 신월 삼 구역은 창원 의창구에 속해 있었기 때문에 투기과열지구 지정구역입니다. 그래서 투기과열지구에 해당하는 규제를 받게 됩니다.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어, 지금까지 신월 삼 구역의 어, 입지 및 사업 추진 현황을 알아보았고요. 어, 지속적으로 어, 신월 삼 구역의 어, 사업 진행이 원활하게 되기를 기원드립니다. 지금까지 어, 도움되시는 정보였길 바라고요. 오늘의 부동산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드립니다. 행복한 부자 되세요. 감사합니다.